어떻게 어떻게 사는 것이 잘 사는 것이다. 그걸 규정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.
네. 아주 고민되는 문제죠. 이제 퇴직을 앞두신 분들은 더 고민되죠. 네? 근데 이거를 내가 알려준다고 할 수 있을라나 어쩔라나, 이게 내가 아주 쉬운 건데. 잘 된 거는 뭐냐면요, 티가 안 걸려요. 그러니까 내가 뭔 말을 했든지 뭔 행동을 했든지 제대로 된 거는 티가 안 걸려요. 그러면 우리는 에, 나는 누구고 왜 살고 어떻게 사는지를 몰라서 지금 전부 헤매고 있는 거예요. 사람은 자연하고 살라고 지금 있나요? 사람이 동물하고 살으려고, 개, 돼지하고 살으려고 있나요? 사람은 누구하고 더불어 살아요? 응? 사람하고 더불어 살지요. 개를 왜 좋아해요? 개는 내가 어떻게 해도 먹을 것만 잘 주고 이뻐해주면 티를 안 걸어요. 그죠? 근데 개들도 가끔 병원에 가야 될 놈들이 있어요. 서열을 잘못 인식하고 지가 나보다 센 줄 알면 그놈이 그때부터 기어들어요. 그죠? 그러니까 그 테레비 보면 개 훈련사 불러다가 훈련시키잖아요. 그것은 내가 바르게 하지 못한 거예요. 동물한테도. 그 동물한테도 바르게 하지 못하면 어떻게 되냐면 치 받쳐요. 근데 우리는 사람과 사람이 더불어 사는 이런 관계 속에서 내 인생이 형성되고 있는데, 내가 무언가를 바르게 하지 않으면 반드시 상대로 하여금 티가 걸리게 돼 있어요. 그리고 그걸 내가 느껴요. 그, 그것이 많은 사람은 인생을 잘 사는 걸까요? 못 사는 걸까요? 응? 못 사는 거겠죠? 근데 내가 평상시 살아가면서 티가 걸리는 일이 많아요? 안 걸리는 일이 많아요? 안 걸리는 일이 많다. 이게 잘 사는 분이 하나도 없잖아요. 그지요? 걸리는 일이 많다. 그럼 이제 안 걸리게 살면 되는 거예요. 그죠? 그럼 어떻게 해야 그것이 티가 안 걸릴지를 알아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말과 행동으로 티가 걸리는데, 너를 만나서 대화를 하고 뭔가를 하는데 나의 불편함을 내가 감출 수 있어요, 없어요?
응? 실력만큼 할 수가 있어요. 실력만큼. 그러니까 내가 이것을 내색을 하고 싶지 않다면 내색이 나지 않을 정도로 내가 실력을 갖췄으면 내색이 상대한테 안 넘어가요. 그런데 내가 그것을 소화해낼 실력을 갖추지 않으면 어떤 형태로든 그것이 상대한테 내색이 되게 돼 있어요. 그죠? 상대가 그러는 걸 내가 봐요, 못 봐요? 보죠. 내가 그러는 건 상대가 볼까요, 못 볼까요? 근데 우리는 닭대가리야. 나는 상대를 보는데 상대는 나를 못 보리라고 생각해. 그 닭대가리, 꽁대가리가 그거잖아요. 꽁이 도망갈 때 어떻게 해요? 막바지에 물리면 지 대가리만 쳐박잖아요. 그러니까 상대가 하는 거는 다 내가 읽어내서 너 그러지 말라고 하면서 내가 하는 건 상대가 모르리라고 생각하는 거예요. 여기서부터 우리는 관계가 틀어지기 시작하고 있는 거예요. 특히 이제 우리가 계급 조직이라고 그래서 상사가 부하 직원을 아무렇게나 대해도 좋다. 아닙니다. 그것은 너한테 권한을 준 것도 있지만 의무도 부과한 게 있는데 그 의무는 행하지 않고 권한만 행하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. 그게 갑질이 되는 거예요. 어떻게 해야 되냐면 내가 부하 직원한테도 뭔가를 일을 주고 뭔가 명가를 주고 이렇게 할 때도 상대의 기색을 살펴야 되는 거예요. 그렇게 해서 그 사람이 이거를 이해하고 있는가? 이것을 할 의사는 있는가? 그러면 이것을 할 의사가 없다면 왜 할 의사가 없는가? 몰라서 그러는가? 알면서도 저 사람이 하기 싫어서 하면 안 되는 일이라 그러는가? 이런 것들을 잘 살펴야죠. 살펴서 대화를 해야죠. 그렇게 해서 거기에서 묶인 거를 풀어나가야죠. 이렇게 되면 상대가 나를 필요로 하는 사람이 될까요? 필요 없는 사람이 될까요? 분별이 되죠? 그죠? 상대한테 필요한 사람이 되면 내 인생은 잘 사라진 거예요? 잘못 사라진 거예요? 잘 사라진 거죠? 그러니까 상대한테 필요한 사람이 되는 길밖에는 없어요. 그런데 상대한테 필요한 사람이 되려면 반드시 지켜야 되는 게 있어요. 상대가 이해되게 말을 하지 못할 양이면 입을 닫아라.
아, 그러면 저놈들 말 안 하면 막 계속 농땡이 치고 일도 안 하는데 하다 하다 놀다 놀다 언젠가 나겠지. 응? 그죠? 내가 잔소리하고 악다구리 부린다고 얼마나 하던가요? 괜히 인심만 사나워지지. 그러니까 놀으라고 놔둬요. 그 사이에 나도 놀아. 그럼 놀으면 안 돼, 나는. 왜? 내가 지금 그 사람을 이끌 수 있는 실력을 못 갖춰서 지금 그 사람을 내가 얻지 못하잖아요. 그잖아요? 그 사람은 놀게 놔두고 그 사이에 내 공부해. 내 공부는 안 하고 맨 뒤따라다니면서 잔소리나 하고 뭐 감 나와라 콩 나와라 간섭질하고 그러니 또 갖췄어요? 못 갖췄어요? 못 갖췄죠? 그 다음에 오는 문제는 우리가 에너지 질량의 법칙이라는 게 있어요. 질량이라는 것은 지금 그 이 시대를 살아가는 질량은 지금보다 내일 질량이 더 크게 올까요? 작게 올까요? 하루를 더 살면 하루를 더 산 만큼 질량이 겹쳐와요? 줄어들어와요? 어? 겹쳐오죠. 그러니까 질량이 그 내 앞에 오는, 오는 것은 정비례해서 와요. 이렇게. 이렇게 비례해서 계속 쌓여온다고. 근데 어느 순간에 내가 멈추고 있으면 이 비례를 맞출 수 있어요? 없어요? 못 맞추죠. 못 맞추면 나한테 오는, 오는 무엇인가의 질량이 내가 지금 그것을 해결해 나갈 수 있는 질량보다 커요? 작아요? 어려움이 오는 것은 내 앞에 오는 질량이 내가 갖춘 질량보다 클 때 나는 벽에 부딪히는 거예요. 일이 해결이 안 되잖아. 그 일이 해결이 안 되는 것 중에 가장 핵심적인 요소는 너하고 나하고 대화가 안 되는 거예요. 일은 여기서부터 막히는 거예요. 대화를 못 풀어내서. 그러니까 상대가 성장해 갈 때 나는 멈춰 있으면 상대의 질량이 내가 맞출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인생을 잘 살 수가 없죠. 그러니까 그 인생 간섭하지 말고 내가 춤 갖춰라. 지금 여기 이제 저, 저 경감 이상 된 분들은 정신 바짝 차려야 돼. 남의 일 간섭하다가 내 인생 허송세월하면, 어? 퇴직하고 나서 길거리에 가도 한 놈도 눈도 안 마주, 안 마주쳐줘. 아예, 응? 다시는 내 눈앞에 나타나지 말라고 자꾸 뭐 딴소리. 아, 저 새끼 저 재수없게 오늘 또 만났네, 저. 옛날에 그 사무실에 있을 때 만나는 것도 징그러운데 말이지. 길거리에서 만나고 침이나 태태 뱉었어.
그런 경험 우리 선배님들이 있다고 그래요? 없다고 그래요? 내가 없는 얘기 안 해. 다 들은 얘기야, 그거. 나도 지금 그 길을 가고 있는지는 봐야 되는 거예요. 그죠? 그러니까 내 아랫사람한테 이해되게 말하지 못할 양이면 입을 닫고 네 방에 처박혀서, 그래서 방도 따로 줘. 울어도 그 방, 그 방 가서 울어. 그리고 거기서 공부를 해라. 그렇게 하면 잘 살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우리는 잘 사는 법은 상대로부터 필요한 사람이 됐을 때 내 인생은 잘 살아진 거예요. 그리고 필요한 사람을 넘어서 그 사람의 존경을 받게 되면 나는 이제 더 이상 바랄 게 없는 사람으로 나는 성장돼 가는 거예요. 우린 나이가 들어갈수록 상대로부터 인정받고 존경받는 사람으로 내가 성장해 가는 이 경찰이라고 하는 여기에는 그것을 공부하는 거대한 학교로 보셔야 돼요. 내가 뭔 여기서 일을 하고 뭐 대단한 걸 생산해내고 그런 게 아니라 요 사람과 경찰이라고 하는 같은 이 주파수 질량을 가진 요 사람들이 모여서 같은 요런 것들을 그 연구하고 자기 갖춤을 갖춰가는 요런 학교로 보시란 말이에요. 그래서 내가 계급이 좀 더 높고 하면 내 후배들을 이끌어주고 그 사람들한테 뭔가를 줘야 되는 사람이고, 그 다음에 내 계급에 주어지는 어떤 이, 이 사회적 아니면 이 조직 내에서의 책임 범위 안에서 그 일을 이루어 나가게 하기 위해서 아랫사람들을 짓밟는 게 아니라 그 사람들과 이것을 풀어나가는데 내가 부족한 건 뭐고 네가 부족한 건 뭔지 그것을 찾아서 그것을 갖추도록 노력해가는 거예요. 그러면 일은 절로 돼요, 안 돼요? 근데 우리는 요 서로 노력해야 될 요건 노력을 안 하고 자꾸 일만 하려고 그래요. 일이 돼요, 안 돼요? 갖추지 않은 자가 뭔 일을 해요? 그러니까 일이 안 되니까 계속 찌그럭찌그럭하고, 응? 사실은 저도 못하지. 저도 못하면서 부하 직원이 못한다고 이 자식아 너 그, 어? 이번 주 금요일까지 해오랬는데 너 그따위도 그것도 못하냐고 말이지. 옛날 내가 어릴 때는 그거보다 열 배는 잘했다고. 네가 어릴 때는 질량이 지금 이 사람들이 만나는 질량에 비하면 백 배 더 낮은 질량이야. 그때 열 배 빠르게 한 거는 아무 소용없어요. 지금 네 질량을 보면 네가 지금 네 후배한테 그말할 질량밖에 안 되는 사람이란 말이지. 그런 지 자신은 모르고 자꾸 후배하고 부하 직원만 탓하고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혼나야 돼요, 안 혼나야 돼요? 응? 혼나야 되죠? 그래서 갑질로 다 당하는 거야, 지금.
갑질로 당하는 사람 봐봐요. 다 그래서 당하는 거야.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얘기를 잘 들으면 절대 갑질은 이제 앞으로 안 당해. 왜? 입을 다물기 때문에. 어? 입만 다물으면 갑질 안 당해. 괜히 시잘데기 없이 입을 열어서 갑질 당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예, 요 문제는 좀 더, 더 구체적으로 하려면 이 또, 또 여러 군데 이렇게 좀 풀어야 될 부분이 있는데 일단 요 정도 얘기할 테니까 좀 이해가 되셨나요?
내 속이 아주 후련합니다.
응?
속이 후련합니다. 답답해서.
그래요? 후련해졌어요? <laughs>